25년식 모델이고요. 색깔이 실제로 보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당연히 전면부는 스타쉽 시그니처 들어가 있는 거고요. 시그니처부터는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이 적용되기 때문에 손만 잡아도 지금 제가 차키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열리고, 그리고 백미러도 열렸죠. 그리고 나중에 닫을 때는 닫고 터치를 하면 잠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여기에 버튼이 있었어 가지고 그 버튼을 누르고 했어야 잠기고 열리고 했었잖아요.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 햅틱 기능입니다. 진동이 온다는 거죠. LED, LED 진작에 좀 적용해 드렸으면 좋겠는데 LED 적용되었고요. 프레스티지 기본 등급에 smart power tailgate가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닫았다가 뭐 다 아시겠지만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열고요. 디지털 2와 지문 인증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이 지문 도입 시스템은 사실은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없는 밑에 등급에서는 이 자리가 공간이 있어서 이거를 뭐 열쇠를 넣는다거나 여러 가지 공간으로 쓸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없어진 게 조금 아쉽지 않나. 이거를 기본으로 넣어주지 않고 그냥 조금 더 옵션으로 빼서 저렴하게 해줬으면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있는 차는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장이 다 스웨이드, 우리 옛날 말로 세무 가죽이라고 하죠. 아주 고급스럽게 세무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사이드 가니쉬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솔직카 정진호 대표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그래비티 5인승 추가 옵션은 없는 걸로 견적을 장기렌트 견적하고 리스 견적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그니처 그래비티 5인승 총 차량가는 세제 혜택 전에 4,696만원, 60개월에 1년에 2만 킬로 타는 걸로 초기 비용 0원, 월 65만원대, 신용이나 소득에 문제 없을 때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그 옆에는 이거하고 동일한 견적인데 선납금 30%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소멸성이라고 써있죠. 이 돈은 나중에 못 돌려받는 돈이고 월 불입 금액은 38만원대. 왜 인터넷에 보면은 뭐 배너 광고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쏘렌토인데 뭐 30만원대. 이거는 보통의 경우 이렇게 소멸성인 선납금 금액에 대해서 광고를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는 광고에는 내보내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낚시형 광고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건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이거는 신차 장기렌트 견적이고요. 이 쏘렌토 오래 걸리는 차량을 저희는 특판 할인을 넣어가지고 28개 렌트사 다 비교해서 가장 빠르게, 뭐 빠르면 정말로 뭐 3일 안에도 받게끔 해드릴 수도 있어요. 실시간 재고가 있는 거를 저희가 고객님한테 매칭시켜서 빠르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랑 똑같은 재고는 없을 수도 있지만 가장 유사한 걸로 만약에 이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예, 그렇게 해드릴 거고, 그 다음 리스 견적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차량이죠. 예, 리스 견적입니다. 신차 리스 견적이고요. 5년 계약, 1년에 2만 킬로, 초기 비용 0원, 월 57만원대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똑같은 견적인데 똑같이 선납금 30%, 월 30만원대. 그런데 아까 전에 신차 장기 렌트하고 리스하고 월 불입 금액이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예, 리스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세와 자동차 보험료를 따로 더 내셔야 되기 때문에 장기 렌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제 우리 고객님들의 개개인에 맞는 맞춤 컨설팅, 어떤 분들은 리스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은 렌트가 유리할 수 있어가지고, 만약에 조금 더 리스가 비싸도 리스가 더 유리한 분들이 있고 장기 렌트가 유리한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장기 렌트가 조금 더 비싸다고 하더라도 장기 렌트는 10원 한 장 대출로 안 잡히는 건데 리스는 금융상품 대출로 잡히거든요. 그래서 장기 렌트가 비싸도 장기 렌트로 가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월 불입 금액이 10원 한 장 싼 걸로 리스나 렌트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고객님들 개개인에 맞춰서 저희가 맞춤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 실외관, 내관, 그리고 장기렌트 견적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추가로 더 궁금하시거나 한 거 있으면 저희 오픈 채팅 그리고 저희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동차 관련 정보를 계속 좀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의 정진호 대표였습니다.